장점이 많더라고요. 전문가 마니아.
이현욱님을 만.
공동톱밥 만드는 게 이 집은 좋네요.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출동. 일지 일지 튼튼하게.
떼선자가 있어요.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은퇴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 영국 영국 갈게요. 건물이 어, 이쁘네요. 색깔이 이거는 타일, 타일인데 어쨌든 집이 창문이 없어요. 창문이 창문이 없습니다. 무슨 집이 이래? 집 맞아? 창고 아닙니까? 디자인이 이제 집입니다. 집. 집인데 어, 좀 재밌는 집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선은 타일이 디테일에 이제 가까이 보니까 타일이에요. 타일을 어, 이렇게 하나의 이제 피스죠. 피스. 이 타일을 건 겁니다. 안에 이제 하지라고 이렇게 이제 스틸, 스틸로 이제, 이제 작업을 해가지고 거는 겁니다. 하나씩 하나씩 거는 겁니다. 그래서 안에 이제 이건 이제 매지가 있는 게 아니고요. 안에 이제 비가 오면 안에 방수가 있어요. 방수가 있어서 흘러서 여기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코킹이라는 거는 결국은 찢어지는 겁니까? 찢어지는 거니까 코킹으로 하는 이제 건축물이 요즘 현대 건축물은 코킹을 안 하는 방법, 안 하는 마감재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무코팅입니다. 그 코, 코킹이 없어요. 그래서 안에 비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안에 이게 물이 다 들어가. 그래서 여기로 나오는 그런 디테일을 가지고 있는 건축물인데 보시죠. 창고죠. 완전히 창고입니다. <laughs> 창고, 창고 건물. 어, 이게 타일이니까 색깔을 정할 수 있죠. 이런 집입니다. 이런 집. 이야, 예술이네. 열리는 거죠. 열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작업실. 어, 이, 이, 이 공간은 작업실이고요. 여기에 이제 집이 한 채 있습니다. 원룸같이 집이 한 채가 있고 이 층이 집인 겁니다. 이 층이 집인 재밌는 집인 거죠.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서 여기로 들어가고 여기로 들어가고 어떻게 보면 음, 집인 거죠. 하나의 내가 가족이 사는 집은 여기 이 층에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임대를 줄 수도 있죠. 아니면 뭐, 어, 아들이 독립하겠다. 그럼 야, 그럼 뭐, 뭐 집을 얻지 말고 요 집에서 살아. 뭐 이래도 되는 거죠. 여기는 거대한 이제 작업실인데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 창은 어디 있냐? 양옆에 있어요. 양옆에. 양옆에 창이 있는 겁니다. 양옆에 창이 있고 여기도 마, 마찬가지로 타일을 눕혀놓은 거죠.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이렇게 눕혀 저 이렇게 세워놨으면 가려졌겠죠. 근데 이렇게 눕혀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디테일이 가능하죠. 어차피 우리가 코킹을 쏘는 이 타일 마감이 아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평면도 보시면 이렇게 생긴 거죠. 요, 요거죠. 원래는 안에 창이 있는 거죠. 안에 창이 있고 바깥에 그 케라틴 타일, 뭐 회사 제명, 회사명인데 요런 이제 타일 제품이 있어서 여기는, 여기는 이제 막힌 거고 여기는 이렇게 눕힌 거죠. 그래서 이제 햇빛이 들게 보이게 해서 전체적으로 그냥 매스감을 이제 디자인한 겁니다. 그래서 일 층은 그냥 작업실로 보시면 됩니다. 일 층 이십육 평이고요. 여기로 들어가서 일로 한 집, 여기로 한 집, 여기로 들어가서 한 층 올라가면 집이고 여기로 들어가면 이제 작업실인 거죠. 작업실 겸 뭐 차고로 쓸 수도 있고 어쨌든 요, 요런 공간이 있습니다. 요, 요거는 삼 점 사에 칠 미터에 어, 이제 원룸 같은 방인 거죠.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면 원룸인 거죠. 일곱 평 원룸입니다. 그래서 주방 세트가 있고 그 다음에 올라 들어가면 변기랑 이제 세면대, 세면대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 안에 요 가운데는 이제 포치, 포치는 아니고 필로티가 막혔죠. 필로티에서 삼 점 칠 미터에 칠 미터의 하나의 공간, 한 열 평 되는 공간이 이제 비어 있는 거죠. 그래서 비 안 맞는 요, 요 공간이잖아요. 요 공간, 요 공간, 요 공간, 비 안 맞는 마당인 거죠. 그래서 이제 작업실은 팔 점 칠 미터에 칠 미터 엄청난 크기의 어, 공간이고, 요게 이제 요게 이제 열리는 겁니다. 이렇게 열린다는 거죠. 음, 차고, 차고문 열듯이 열리게 하면 됩니다. 뭐 어려운 기술은 아니에요. 그래서 차고문 이렇게 열립니다. 그래서 천장에 매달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 층으로 올라갈게요. 이 층으로 올라가면 이제, 이제 올라오죠. 그래서 올라옵니다. 올라오면 요 가운데, 가운데를 중심으로 여기는 주방 거실, 여기는 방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거대한 방 하나 있어요. 방 하나. <laughs> 엄청나게 사 점 사 미터에 칠 미터에 엄청나게 큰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이 하나 있고, 여기로 들어가면 화장실, 화장실이 있고, 장이 있고, 드레스룸, 드레스룸 있고, 뭐 이렇게, 음, 좀 컴팩트하진 않은데 뭐, 뭐 그냥 방 하나만 필요하면 되니까, 두 부부가 사니까 그런 집입니다. 그래서 사 점 사 미터에 칠 미터에 거대한 이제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이 하나 있고, 여기로, 여기로 와서 여기로 들어가면 이제 거실 팔 점 오 미터에 칠 미터의 거대한 주방과 거실이 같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식탁이 있고, 아일랜드가 있고, 아일랜드에 싱크 볼 있고, 여기 이제 후드가 있는 그런 이제 구조인 거죠. 그래서 아까 요, 요거죠, 요거죠. 계단 밑에 자른 건데 이게 이렇게 열립니다. 이렇게 열려서 이렇게 달렸고, 밑에는 작업실, 위에 올라가면 집. 그래서 아까 제가 입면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사진에서 요거는 작업실, 여기는 비어 있는 거죠. 뚫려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다 뭐 차를 세워도 되고, 여기는 이제 임대를 주는, 아니면 뭐 따로 살 수 있는 하나 이제 원룸 같은 집이 있고, 그 다음에 위에는 여기는 거실 주방, 여기는 화장실 세트, 여기는 안방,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별 내용은 없고요. 어, 어떻게 보면 심플하게, 심플하게 나는 집을 디자인하고 싶다. 디자인하고 싶다. 그 다음에 어쨌든 타일, 타일입니다. 타일은 변하질 않죠. 왜냐면 어, 흙, 흙을 해가지고 열에 구운 거기 때문에 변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유럽이나 외국 같은 경우는 타일을 많이 씁니다. 근데 타일을 쓸 때 이제 건식, 건식을 쓰는 거죠. 그래서 코킹을 쏘는 게 아니라 다 그냥 거는 겁니다. 거는 거죠. 딱딱딱 걸어서 나중에는 뭐 십 년 뒤에는 뭐 타일이, 이 타일이 지겨우면 색깔을 바꿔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교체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타일, 쪽타일이죠. 쪽타일, 쪽타일 건축, 건식으로 된 건물을 오늘은 짧게 소개했습니다. 어, 평점, 평점, <laughs> 평점 매길게요. 아, 여기 내부 사진이 공개가 안 돼서 좀 아쉽습니다. 내부 사진을 보면 분명히 여기 이제 이, 이 케라틴 타일, 타일을 통해서 이 내부가 보일 텐데 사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평점, 영국 타일 주택, 타일 주택 육십오 평입니다. 꽤 크죠? 크진 않지만 위에, 어, 집은 작아요. 원룸 그 방 하나에 거실 주방밖에 안 되는데 일 층에 거대한 작업실, 그 심지어는 벽 자체가 열리는, 열어놓고 이제, 이제 어떻게 보면 자연, 자연에 있는 농가주택이라 하기엔 너무 럭셔리해요. 럭셔리 농가주택 하기엔 너무 럭셔리하고, 작업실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은 일 점 오 미터, 일 점 오 점수가 높아요. 편리성은 일 점 이. 어, 옆에 그 원룸에 임대를 따로 줄 수 있는 집이 있는 거, 뭐 이런 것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 따라할 필요가 있, 있습니다. 가성비 일 점 이, 에너지 효율은 그냥 적당해서 일 점 이 좋습니다. 아이디어는 일 점 영, 육 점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이 층에 집을 만들겠다. 이 층에 나만의 집을 독립되게 프라이빗하게 아예 보이지도 않는, 절대 외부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이제 주택이죠. 빛은 들어갑니다. 빛은 여기 천창에서 여기 그 단면도 보시면 여기 이제 빛이 떨어지게 저희가 이제 이런 디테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빛이 떨어지는 이런, 이런 공간이 있는데, 여기 이 층에 그런 작업실을, 아니, 저, 저, 집, 우리 가족이 예를 들어서 뭐 삼십 평 단독주택이다. 그럼 여기다 얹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작업실, 회사, 회사 같은 거하고, 요 하나는 임대, 임대. 동네, 동네 청년한테 임대를 줄 수도 있는 거죠. 아니면 신혼부부 임대를 줄 수 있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